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저의 영상을 방문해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창조의 에너지가 충만하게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만들어졌다고. 우주가 존재하기 전에 말씀 되시는 그리스도가 계셨다. 그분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바로 그분이 하나님이셨다. 그리스도는 맨 처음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모든 것은 그분을 통해서 창조되었으며 그분이 없이 만들어진 것은 아무것도 없다. 영원 전부터 계시고 모든 것을 창조하신 이 두 분께서 지금으로부터 대략 6,000년 전 바라다 보고 계시는 또 한 분이 있었는데 그분은 여호와의 신이라고 불리는 성령님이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아직 형태가 제대로 이루어져 있지 않고 비어있는 듯하고 어둠이 덮이고 물 범벅이 되어 있는 땅이라는 표면 위에 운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편에는 천천히요 만만에 이르는 새벽별과 같은 존재들과 하나님의 아들들이 최고의 성가대, 최고의 찬양대, 천상의 연주단을 구성하고 숨을 죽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을 바라다 봅니다. 드디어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심오한 사랑의 에너지가 예수님께 전달되고 예수님께서 팔을 크게 벌리시며 말씀하시기를 빛이 있으라. 이 말씀과 동시에 성령의 빛이 땅에 충만히 비추게 되었습니다. 천천만만의 천사들, 새벽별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로부터 기쁨의 노래가 찬양이 끝없이 울려 퍼졌습니다. 어둡던 세상에 빨간색, 주황색, 노랑색, 초록색, 파란색, 그리고 남색, 보라색들이 나타나고 각종 레저쇼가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신비롭고 경이로우며 판타스틱하고 어메이징한 사건들 속에서 찬란한 영광의 빛들이 형용색색을 자아낼 때마다 새벽별들과 하나님의 아들들의 환호의 반응이 하모니를 이루어 거대한 오케스트라를 이루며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우리는 창세기 1장을 읽을 때 종종 아무것도 없이 그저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쌓여있는 수면을 하나님의 신이 에로이 운행하시는 모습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 전체에서 창조를 이해하려 한다면 더 많은 것들과 놀라운 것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지구 창조는 우주적, 아니 우주를 넘어선 이벤트였다는 것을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욥기 38장 4절과 7절은 말합니다. 그때, 즉 하나님이 땅의 기초를 놓을 때 새벽별들이 함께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쁘게 소리하였느니라. 땅에 기초를 놓기 전에 새벽별이라 불리는 존재들이 창조되어 있었고 또 하나님의 아들로 칭함을 받는 자들이 창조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 여러 곳에서 별들은 천사를 의미한다고 알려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아들들은 누구일까요? 유튜브를 보니 천사로 해석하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는 질문합니다. 1장 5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네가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하나님은 천사들을 아들이라 하지 않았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반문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불리는 자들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입니다. 그리고 지구 말고 우주 어딘가 아니면 우주 밖 어느 다른 세계에 이미 하나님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는 존재들이 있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 12장 23절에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에 하늘에 등록된 장자들의 모임이 나와 있습니다. 욥기 1장 6절과 2장 1절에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하나님 앞에 모였음을 말해 줍니다. 2002년이었습니다. 한일 월드컵 축구 경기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조별리그에서 폴란드를 2대0으로 이기고 미국과 비기고 포르투갈을 이기면서 우리나라 전체는 흥분의 도가니에 빠졌습니다. 대한민국이 월드컵에서 처음으로 16강에 올랐던 것이었습니다.
이어서 이탈리아를 이기고 스페인을 무찌르면서 난리가 났습니다. 광화문의 시청 앞에 각 도시마다 각 경기장마다 대형 스크린이 있는 곳이면 사람들이 가득 모여들었고 골이 들어갈 때마다 함성의 메아리가 치고 길거리에서는 차들이 크랙션을 울리며 대한민국을 환호했고 다른 차들은 이에 화답하며 온통 즐거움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땅이 생겨날 때 별들로 불리는 천천만만의 천사들의 찬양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의 기쁜 환호가 있었습니다. 이들 무리 속에 여러분들이 있었다면 얼마나 흥분되고 영광이었을까요? 만일 제가 그때 거기 있었더라면 너무도 행복했을 것입니다. 첫째 날이 지나가면서 이날에 이루어진 일들을 옆에 있는 자들과 이야기를 계속 나누고 다음 날은 어떠한 일이 이루어질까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을 것입니다. 둘째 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물 한가운데 창공이 생겨 물과 물 사이가 갈라져라. 땅을 덮고 있던 물 가운데 공기가 차면서 상당량의 물이 마치 비눗방울처럼 부풀어 오릅니다. 10km, 20km 팽창해 갑니다. 천사들의 박수가 하나님의 아들들의 환호가 이어집니다. 터질 것 같은 팽창은 수백 킬로로 팽창하여 지구 중력을 벗어나서 떨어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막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투명한 물하우스가 지구를 덮으면서 넷째 날부터 태양이 지구를 비출 때 지구의 모든 것이 적절한 온도를 유지하도록 준비시켰습니다. 노아 홍수 이전에는 지구는 극지방의 극심한 추위나 적도 부위의 불볕 더위도 없었습니다. 시베리아의 풀들이 충분히 자라고 머메이드 같은 거대한 초식 동물이 서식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셋째 날 하나님이 명하십니다. 하늘 아래에 있는 물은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은 드러나거라. 이곳 저곳에서 땅이 솟아오릅니다. 물이 아래로 흐릅니다. 천천히 흐르는 것이 아니라 엄청난 속도로 흐릅니다. 세계에서 제일 긴 강을 검색해보면 나일강이 6,700km로 나옵니다. 발원지에서 바다까지 5시간 만에 도달해야 한다면 시속 1,340km로 달려야 됩니다. 이처럼 셋째 날 그날 한나절 만에 육지가 드러나고 바다가 생기기 위해서는 이와 유사한 속도로 물이 이동해야만 되었을 것입니다. 지표면에 한 곳으로 모이기 위해 달리고 있는 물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할 만큼 압도적이며 거대한 힘을 지닌 채 걷잡을 수 없는 속도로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바다에 도착한 물은 거대한 에너지를 제어하지 못하고 높은 파도와 해일을 이루어 다시 땅을 덮고 솟아오른 육지를 가라앉힐 기세로 다시 밀려들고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바다의 한계를 정하시고 물을 향해 명하십니다. 여기까지만 와. 너 교만한 물결은 여기서 멈추어라. 바다의 한계를 정하신 하나님이 훗날 욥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욥기 38장 8절로 9절입니다. 바닷물이 깊은 곳에서 쏟아져 나올 때 누가 그 물을 막아 바다의 한계를 정하였느냐? 그때 구름으로 바다를 덮고 흑암으로 그것을 감싸며 해안으로 그 한계를 정하여 네가 여기까지만 오고 그 이상은 넘어가지 못한다. 너 교만한 물결은 여기서 멈춰라 하고 말한 자는 바로 나였다. 이제 조용해졌습니다. 천사도 아들들도 숨을 죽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십니다. 땅은 온갖 채소와 씨 맺는 식물과 열매 맺는 과일 나무들을 그 종류대로 내어라. 땅에서 새싹들이 속속 돋아납니다. 그리고 쫙 퍼져갑니다. 땅이 푸른 빛으로 가득합니다. 각양각색의 꽃들이 피어나고 향기를 토해냅니다. 어메이징, 할렐루야. 나무들은 각각 각종 열매를 맺고 여러분들을 초대하고 있는 듯합니다. 천사들은 원더풀, 원더풀, 그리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언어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매우 흡족해 하십니다. 하나님의 창조하심을 우리의 머리로 다 상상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언어로 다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 훗날 하늘에 가면 하늘의 비디오를 통해 생생하게 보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기다립시다.
빛이 있으라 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빛을 비추어 새 생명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자들이 되길 기도합니다. 물 가운데 공간을 만드시고 하늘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모두에게 평안한 안식처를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바닷물을 멈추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시련의 파도를 멈추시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따라 여러분의 삶 속에 풍성한 열매가 맺게 되기를 이 시간 기도드립니다.